근데 이거 진짜 언제부터 있었어요? 가입하셨어요 다? 뭐 나만 안 한 거야? 이거 진짜 개이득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들 멤버십 혜택이 뭔지 아시죠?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? 바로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이 티에스에도 이런 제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TS플러스 멤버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TS플러스 회원이 되면 선물도 주고 포인트나 적립금도 주고 하는 등의 많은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꿀 혜택들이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? 어, 우선 플러스 회원 일 년 멤버십 가입비가 삼만 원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아, 근데 가입만 해도 구만 원 상당의 웰컴 기프트를 주네요. 구만 원? 이미 여기서 게임 끝 아닌가요? 말해 뭐해. 가입만 했는데 가입비 두 배도 아닌 세 배를 주는데 여기에 가입 축하 쿠폰까지. 와, 진짜 이렇게 좋으면 어떡해. <laughs> 자, 마음을 다잡고 더 볼게요. 와, 오십 퍼센트 슈퍼 쿠폰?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매달 일 일에 준다고요? <gasps> 대박. 필요한 제품 있을 때마다 찜해놨다가 이걸로 반값에 사면 되겠네요. 한 번도 아니고 매달 주니까 거의 반값에 제품을 구입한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. <gasps> 이건 뭐지? 신제품 출시에 맞춰서 응모하기만 하면 백 퍼센트 무료 체험을 해볼 수 있나 봐요. <gasps> 근데 이거 진짜 쏠쏠할 것 같지 않아요? 솔직히 말해서 신제품을 무료로 사용도 해보고 또 구매를 결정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티에스는 써보면 그 진가를 안다, 뭐 이런 걸까요? 그리고 생일 축하 쿠폰 일만 원권과 구매 금액의 최대 오 퍼센트 적립까지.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보면요. 혜택 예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음, 제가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? 만약에 비디 샴푸를 한 달에 하나씩만 구매를 하면 삼십오만 칠천육백 원인데 멤버십 연 가입비 삼만 원만 내면 매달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, 생일 쿠폰 일만 원권과 가입 시 구만 원 상당의 웰컴 기프트까지 따져보면 음, 십만 팔천팔백 원에 일 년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멤버십 연가입비까지 포함이 된 거죠. 와, 그러면 진짜 이게 얼마나 이득인 거야? 마지막으로 이거는, 어, 맨 처음 혜택 일에서 본 웰컴 기프트인 것 같은데요. 음, 이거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나 봐요. 음, 사실 저는 티에스는 샴푸만 있는 줄 알았는데 샴푸 말고도 엄청 제품이 다양하네요. 제가 보기에는 모두 구성품이 좋아서 어떤 걸 선택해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. 진심 한 표. 지금까지 TS플러스 멤버십 혜택들을 알아봤는데요. 제가 보기엔 이거 진짜 안 하는 사람이 손해인 듯? 조금이라도 빨리 가입하는 게 개이득일 것 같은데? 그러면 잠깐만요. 저부터 좀 서둘러서 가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저는 지금까지 이거 가입을 안 하고 뭐 했죠? 아니, 매번 제 돈 주고 다 사서 쓰고 혜택이란 혜택은 다 놓치고 뭐 한 거예요, 저? 그러면 저는 빨리 먼저 가입을 해보러 가볼게요. 안녕! 가입해야 돼.